대박. 여기 대고 딱 대고 남자든 여자든 무릎을 이렇게 눌러주잖아. 무릎 모으세요. 자, 무릎 숙여. 숙이지. 자, 자 타임. 아, 해, 해, 해. 자, 지금 봐봐. 여기 손 바닥 됐지? 손을 이걸 떼야 돼, 떼야 돼, 떼야 돼. 이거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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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당기면 안 된다고. 이해했어요? 절대 다수가 그렇게 한다고. 여기서 이거를 손을 대면 안 돼. 대가지고 막 이걸 좀 더 가려고 막 그때 아, 안간힘 쓰는데 이거 그럼 파울이야. 재측정해야 돼. 바닥에서 떼야 돼. 이게 첫 번째. 그리고 야 봐봐. 이거 이거 이렇게 해서 보통은 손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쭉 하는데 고개가 고개가 숙여줘야 <laughs> 고개가 숙여줘야지 기록이 쭉 가는 거야.
그쵸, 이거.
여기서 턱을 빳빳이 세우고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상체가 안 굽혀진다고. 그러니까 숙여가지고 그대로 쭉 누르는 거야. 근데 누를 때 그냥 여기서 반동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 쭉 가가지고 기다리는데 이때 잡고 이렇게 하면 된다 안 된다.